당협위원장으로 취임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논산·계룡·금산 당협위원장에 당선된 최호상입니다. 먼저 우리 논산·계룡·금산의 지금 침체된 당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 저는 이번 취임과 함께 우리 당원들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기여할 생각입니다.
위원장님께서는 어떠한 계기로 정치와 인연을 맺으셨나요?
저는 그 충청남도 이제 기업인 연합회 4대 5대 회장을 역임하면서 15개 시군의 기업인들 상생교육을 이렇게 통해서 여러 지역의 인사들을 만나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대선 캠프에 참여하게 되면서 정치에 관여가 시작되었습니다.
논산 계룡 금산은 더불어민주당이 집행부와 의회 등을 오랫동안 장악해왔습니다. 따라서 공조직은 물론이고 사조직도 지리멸렬한 상태입니다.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조직 정비의 필요성이 높은데 이에 대한 대안이 있으신가요?
먼저 논산, 계룡, 금산의 지역 정세에서 특히 총선의 연속적인 두 번 실패와 지방선거 또 대선에서 연속적인 실패를 했습니다. 이거는 물론 중앙의 정치적인 바람도 있었겠지만은 특히나 우리 지역 내에 인재 인프라 부재와 청렴도에서 좀 떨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때문에 저는 우리 조직 강화를 위해서 청렴도 또 젊은 인재 영입으로 당 활성화를 찾을 생각입니다.
그동안 논산 계룡 금산의 정치지형도는 논산 중심이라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신임 당협위원장으로서 지역 간 정치균형 발전을 위한 청사진을 가지고 있으신가요?
네, 그동안에 이제 지방선거는 각자의 시장, 군수 후보 또 도의원 후보를 출전시켰지만은 총선에서는 항상 논산에서 이제 후보가 나왔기 때문에 계룡과 금산에서는 소외감이 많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때문에 저는 계룡과 금산에 있는 계신 그 인재들을 더욱 그 기용을 해서 소외감에서 아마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도록 그 활로를 찾겠습니다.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어떠한 전략을 구상하고 있으신가요?
대선 선거를 위해서는 첫 번째 지역의 민심을 사기 위한 우리 당원들의 그 협력과 조직 활성화, 당원 배가운동 이걸 통해서 지역의 모든 총력을 기울여서 자연불악 단위의 당원 확보를 위해서 열심히 조직 관리를 할 것입니다.
논산 계룡 금산 지역의 주요 현안은 무엇이고 그것에 대한 해결 방안이 있으신가요?
금산 지역 같은 경우는 논산에서 약 1시간 거리지만은 논산과의 어떤 경제적 교류나 인적 교류가 부족했지만은 제가 당협위원장으로서 금산, 논산, 계룡에 빠른 길은 아니지만은 연속적인 그분들하고의 소통, 관리, 인재 기용 이런 부분에 많이 협조를 하여 그분들하고 협력 관계를 유지하겠습니다.
끝으로 지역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논산, 계룡, 금산에 그동안 당원 관계자들께서도 많은 노력을 하셨지만은 저는 또 더더욱 제가 기획과 플랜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하며 정도, 청렴으로 바탕으로 내년 대선 지방선거를 위해서 혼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